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어, 한 셀에 여러 줄을 입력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우리 엑셀은 여기다가 뭐 학교 엔터키 누르고 성일 엔터, 성보, 뭐 일신 이런 식으로 우리 엑셀은 엔터키를 누르면 줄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셀이 바뀌어 버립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일, 일을 하다가 보면은 셀을 바꾸고 싶은 것이 아니라 하나의 셀에 여러 줄을 입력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많은 분들이 질문하신 점인데요. 어떻게 하냐면요. 처음에는 그냥 글자를 써요. 그런 다음에 줄을 바꾸고 싶으시면 Alt Enter 누르시면 돼요. 그냥 엔터가 아니라 Alt Enter입니다. Alt키와 엔터를 같이 누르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나머지 글자를 쓰고 또 줄을 바꾸고 싶으시면 Alt Enter 누르시고요. 더 이상 줄을 바꿀 게 없으면은 빠져나가는 거죠. 그냥 엔터키만 누르시면 셀이 다 바뀝니다. 어, 뭐 여러 줄 됐으면 우리 이런 거는 이렇게 넓히면 되죠. 생각보다는 쉽습니다. 메모 하나만 하시면 돼요. 하나의 셀에 여러 줄 입력하는 방법은 Alt Enter. Alt 키를 동시에 누르면 된다. 이것만 메모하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어, 엑셀 프로그램 하나의 셀에 여러 줄 입력하는 방법이었고요. 저희 강의 마음에 드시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을 드릴게요. 그럼 저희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